네, 모두들 반갑습니다. 네, 어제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이렇게 평소에 또 안 보이시던 분들까지 이렇게 또 정초에 이렇게 기도에 동참해 주시니까 너무 또 반갑고 또 이렇게 너무 또 감사하네요. 또 새해 정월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더욱더 이렇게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매월 이제 초하루가 되면 이제 신중 기도를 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또 무엇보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정초에 하는 기도를 또 옛날부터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흔히 이제 정초에 하는 기도를 통틀어서 뭐라고 하냐면 살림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정초에 공덕을 잘 지어가지고 1년 동안 편안하고 또 다 같이 모여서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바로 정초 살림 기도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글자대로 보면 이 살림이라는 것이 매산자의 숲을 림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말은 어때요? 이 소리말이잖아요. 그래서 살림이라고 읽으면 억양이 좀 강해요. 억세고. 그래서 살림이라고 읽는 게 아니라 소리 나는 대로 살림이다라고 이렇게 읽고 있어요. 근데 불교에서는 정초기도를 왜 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정초기도 왜 할까요? 네, 건강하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laughs> 우리 애들 장가 시집 좀 보내야 되는데 남편 진급해야 되고, 우리 학생들 또 시험 또 합격해야 되는데, 물론 이런 기도들도 있지만 우리 또 FM 모범 답안이라는 게 있잖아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정초기도를 왜 하냐고 했을 때 딱 대답해야 되는 게 있어요. 또 하나 써야지 좀 있어 보이잖아요. 또 이렇게 파인하산, 파인하산하고 양공덕님 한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아는 요 산자와 림자를 따서 살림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이제 경전 중에 금강경이라는 경전이 있어요. 금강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부처님께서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으면 즉비보살이다. 곧 보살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 네 가지 상을 우리는 이 산에 비유를 했거든요. 여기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우리가 여기 있는 산에 비유를 했어요. 산은 어때요? 우리가 사는 곳보다 좀 높죠. 높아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좀 교만함을 좀 비유하기도 해요. 좀 내가 낸데 잘난 체하고 좀 남을 업신여기는 그런 마음들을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산도 높은 산이 있고 낮은 산이 있고, 그리고 골짜기도 조금 얕은 골짜기가 있고 깊은 골짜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들도 사람들마다 조금 더 강한 것이 각각마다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도대체 뭐냐 라고 했을 때 이 아상은 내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내가 있다는 생각. 내가 좀 잘났다는 생각. 여러분들 살다 보면 왜 내가 좀 많이 배웠는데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좀 많이 배우고 잘났다는 생각을 가지는 게 바로 이 아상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즉 내가 낸데라고 하는 잘난 체하는 생각을 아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아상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상이 있다는 것은 안 좋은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상은 뭐냐라고 하면 아상은 내가 낸데인데 인상은 상대방에 대한 생각이에요. 너라는 생각, 너라는 생각, 그리고 상대라는 생각, 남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바로 인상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생상은, 중생이라는 건 어때요? 우리가 이루어진 것은 정신과 육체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정신과 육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은 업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무슨 몸을 받았어요? 사람 몸을 받았잖아요. 근데 지은 업에 따라 축생의 몸을 받은 중생들도 있을 거고, 미물의 몸을 받은 중생들도 있을 거고, 또 조류의 몸을 받은 중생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생명의 본질은 평등하다, 안 평등하다? 생명의 본질은 평등합니다. 근데 이것을 망각하고 차별하는 마음이 바로 여기 중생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수자상은 조금 어려워요. 우리가 옛날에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단순히 오래 살고 싶은 생각, 목숨 숫자니까 오래 살고 싶은 생각을 수자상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사실 이 수자상은 인도에 보면 자이나교라고 있어요. 우리는 불교가 있는 것처럼 그 나라에 여러 가지 종교가 있는데 그 중에 자이나교에서 지바라고 하는 것을 뭐를 얘기를 하냐면 순수 영혼이라는 게 있다. 지바라는 게 순수 영혼인데, 우리가 이렇게 이루고 있는 이 정신과 육체가 소멸을 해도 이 순수 영혼이라 하는 것은 영원하다, 소멸하지가 않는다라는 얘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반박을 하고 무슨 소리냐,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인연 따라 화합을 해서 있는 것이다. 그 인연이 닿으면 다시 흩어진다, 안 흩어진다? 다시 다 흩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부처님께서는 연기법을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것을 불교에서는 무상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젊었을 때는 우리가 좀 내가 낸데, 그리고 당시 상대방을 업신여기는 이 인상이 조금 강한 면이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중생상과 수자상이 좀 높아지는 그런 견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에서는 여기 있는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 이 네 가지 상을 깨 부숴야지 공덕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초에 기도를 잘해서 이 아상인상 중생상을 깨 부수면 수많은 공덕이 숲을 이루듯이 들어온다라고 이렇게 해서 정초에 우리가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내일은 또 입춘이잖아요. 내일은 이제 또 입춘에는 또 이렇게 삼재풀이를 해야 되니까 삼재경도 독송을 하고 밖에 또 이렇게 소대에 나가서 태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입춘대는 따로 법무를 못 하니까 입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먼저 입춘부를 하나 나눠드릴까요? 저 사무장님 잠깐 입춘부 한번 좀 나눠드릴까요? 여기서는 누가 제일 젊을까요? 좀 나눠줄까요? 우리 보사님. 자, 입춘은 우리가 흔히 24절기, 1년에 24절기 가운데 가장 처음 오는 절기거든요. 이때부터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봄이 시작된다고 해서 입춘대계를 이렇게 써가지고 집안에 이렇게 붙이잖아요. 지금 제가 이제 입춘부를 하나씩 나눠드렸는데 입춘부 한번 꺼내볼래요? 요거는 입춘부는 제가 직접 쓴 거예요. 제가 참 글씨는 악필인데 예전에 이제 좀 불화를 조금 했던 이제 경험이 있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끝에 보면 이렇게 도장이 하나 찍혀 있죠. 그게 제 낙관이거든요. 무슨 글자냐면 일체유심조라는 글이에요. 우리 전서체로 되어 있는데 그 일체유심조는 올해 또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대로 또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라고 제 낙관을 이렇게 하나 딱 찍어 놓았습니다. 입춘부를 붙일 때는 사실 보통 입춘시에 이렇게 많이 붙이거든요. 입춘시, 올해 입춘시 몇일까요?
23시 10분, 밤 11시 10분이에요. <laughs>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붙이실 분들은 붙이시고, 보통은 그냥 미리 붙입니다. 미리 붙여놓고 다 자요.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잘 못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풍습 중에 진짜 이해 안 가는 것들이 좀 있는데, 새해 인사를 너무 많이 해요. <laughs> 새해 인사를. 우리 양력으로 1월 1일이 되면 저기 뭐 보신각 앞에 가서 타종하잖아요. 타종식에서 종도 33번 치고, 이때부터 야, 새해가 밝았습니다 라고 막 인사를 해요. 그때부터 막 문자가 옵니다. 막 카톡도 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한 2025년 되세요. 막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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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laughs> 뭐 하는데, 근데 제사는 언제 지내요? 제사는 또 설날에 지내요. 또 제사는 음력으로 정월 초하룻날 이렇게 또 지내는 또 풍습이 있거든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해가 바뀐다고 해서 여러분들 띠가 바뀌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띠 있잖아요. 용띠 있고 뱀띠 있고 원숭이띠 있고 뭐 띠가 있는데, 이 띠는 언제 바뀌냐면 입춘을 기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춘이 내일이 입춘인데 입춘시가 저녁 11시 10분이잖아요. 11시 10분 뒤에 태어난 아이는 무슨 띠? 올해 뱀띠잖아요. 을사년. 입춘시를 넘어서 태어난 아이가 뱀띠고, 입춘시를 기준으로 그 전에 태어난, 오늘 태어나도 무슨 띠라고? 용띠예요. 그러니까 해가 1월 1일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 을사년이 밝았습니다. 이거 아니거든요, 사실은. 사실은 입춘으로 기점으로 해서 그 시를 딱 지나고 태어나야지 띠가 바뀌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또 특이한 게 또 있어요. 또 동지가 있어요. <laughs> 동지가 되면 옛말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동지 팥죽을 먹어야 나이가 한 살 더 먹는다. 또 이런 풍습도 있어요. 이게 이제 동지가 이제 절기상으로 동지가 지나고 나면 이제 해가 점점, 낮이, 밤이 점점 짧아지고 해가 점점 길어진다고 해서 새해를 알리는 이제 시점이다라고 해서 또 동지 팥죽을 또 이렇게 먹기도 했죠. 이러니까 사실 이 풍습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사람들도 사실 잘 이해하기 힘든데 외국인들은 얼마나 우리나라를 이해하기 힘들겠어요. 어쨌든 옛날부터 내려오는 풍습이기 때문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좀 잘 우리도 우리나라 풍습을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춘에는 흔히 이제 삼재풀이를 하는데 삼재경을 독송하기도 하고 또 속옷을 또 태우는 이제 그런 이제 풍습이 있어요. 태우는 것은 불이잖아요. 불은 붉어요. 붉은색은 나쁜 기운을 쫓아낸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동짓날 빨간색 팥죽을 써서 이렇게 먹는 이제 풍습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재는 언제마다 들어와요?
9년마다 9년 주기로 들어오는데 세 가지 재난을 안고 들어온다라고 이렇게 흔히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재난의 의미도 좀 사실 다양한데, 첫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늘의 재앙이 있어요. 하늘의 재앙. 보자. 첫 번째는 하늘의 재앙. 그 다음에는 땅의 재앙. 그 다음에는 사람의 재앙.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거든요. 하늘의 재앙 어때요? 하늘에서 천재지변 생기는 경우 있잖아요. 비가 많이 내리기도 하고 천둥번개가 치기도 하고, 그리고 땅에서는 지진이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도둑 맞고 또 사기당하고, 이런 사람에 대한 재앙들이 늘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또 어떤 재앙이 있냐면 물의 재앙, 그리고 불의 재앙, 그 다음에 바람의 재앙. 물이라는 것은 크게 이제 홍수가 나고 태풍이 오는 거, 그리고 불 어때요? 불, 지금 불 난리잖아요. 얼마 전에 미국에서도 LA인가요? 거기서 큰 불이 한번 났죠. 그리고 작년에도 호주에도 굉장히 많은 불이 나가지고 산림을 다 태웠잖아요. 그리고 바람의 재앙, 태풍 불고 하는 거, 이런 바람의 재앙을 또 뜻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질병 또는 이제 기근, 전쟁. 우리 질병 같은 거 어때요? 바이러스. 우리 얼마 전에 큰 그거 한번 치렀죠? 뭐 있었어요? 코로나가 한번 있었잖아요. 코로나 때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사람들 만나지도 못하고 이런 질병의 난을 겪게 되는 거야. 그리고 기근, 우리 저 아프리카에 가면 지금 또 못 먹고 이렇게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전쟁, 지금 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에 있죠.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같은 이런 전쟁의 난을 이제 겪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땅의 재난, 하늘의 재앙, 사람의 재앙, 물, 불, 바람, 질병, 기근, 전쟁, 이런 것들은 늘 우리 곁에 있어요, 없어요? 늘 있어요. 사실 삼재라고 해서 조심하는 게 아니라 사실 매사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흔히 우리가 삼재라고 하면 3년에 걸쳐서 한다 그래서 첫 번째 들어오는 해를 무슨 삼재라 그래요? 들삼재. 그 다음에는 눌삼재. 그 다음에는 날삼재. 이런 것들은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아요. 어떻게 되는지. 보통 이제 눌삼재에서는 이제 건강을 좀 많이 해친다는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눌삼재는 명예가 좀 떨어진다. 그 다음에 날 삼재에는 어때요? 재산의 손실을 많이 겪는다. 이런 얘기들을 옛날부터 어른들이 많이 사실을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삼재가 들면 늘 우리 언행에, 말과 행동에 좀 조심을 사실 기해야 돼요. 하지만 말과 행동을 잘하면 이 삼재 기간 동안 건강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운동을 통해서 더욱더 건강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말과 행동을 잘하면 명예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명예가 치솟습니다. 그 다음에는 재산에 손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는 일도 잘 풀려가지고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기도 하는 거거든요. 결국 누가 만드는 거예요? 결국 내가 만드는 거예요. 삼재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다운되어 있지 마시고 몸과 마음을 잘 가다듬어서 행동을 잘 한다면 오히려 이 삼재가 복삼재로 바뀌는 것도 결국 내가 하기 나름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입춘 때 하는 이제 삼재풀이는 삼재경을 독송하고 또 속옷을 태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언행을 조심하고 선행을 짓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삼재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선행을 많이 지어서 여러분들 가정이 늘 화목하시고 또 밖으로는 하는 일마다 모두가 잘 이루어지는 또 2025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님, 올해 삼재가 무슨 띠가 삼재입니까?
무슨 띠가 삼재냐고요?
예.
<laughs> 삼재 몰라도 돼요.
몰라.
<laughs> 제 얘기 다 했잖아요.
예, 몰라.
<laughs> 너무 삼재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우리가 이게 삼재 무슨 띠, 제가 작년에 삼재였어요. <laughs> 작년까지. 이렇게 삼재를 하고 신경을 쓰는 순간 어때요? 무슨 일이 생기면 아, 내가 삼재 걸려가지고 안 좋은 일이 생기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의식적으로는 삼재를 하지만 내가 삼재라는 생각을 지금 이 순간부터 잊어야 돼요? 안 잊어야 돼요? 잊어버리세요. 잊어버리시고 율곡사 오셔가지고 틈만 나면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면 안 좋은 일도 좋게 되고 크게 다칠 일도 작게 다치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설날 때 이제 해인사에서 율곡사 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좀 났어요. 차가 이렇게 한번 눈길에 한번 미끌리니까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차가 이렇게 사고 났는데 앞에서 이제 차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후진을 하니까 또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율곡사까지 이렇게 몰고 왔어요. 근데 율곡사 딱 도착하니까 우리 사무장님이 눈이 땡그레진 거예요. <laughs> 왜 저렇게 눈이 크게 뜨지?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laughs> 싶어가 딱 보니까 차가 이렇게 다 망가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명절이다 보니까 레카 서비스도 못 받고 이 차 정비 공장을 안 해가지고 이제 어저께 제가 진주에 이렇게 맡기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크게 다칠 일도 제가 율곡사 와서 기도를 잘 하니까 그렇게 차는 다 망가졌지만 저는 어때요? 쌩쌩하잖아요. 오늘 또 농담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 열심히 하면 안 좋은 일도 좋게 되고 또 작은 선행들도 오히려 크게 복이 되어 가지고 돌아오니까 여러분들도 복을 많이 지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율곡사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불사를 하나 하게 됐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누각불사는 이렇게 국가유산청이라든지 도에서 군에서 도와줘서 하는 불사고, 제가 이제 율곡사에 이제 표지석을 하나 지금 세우는 불사를 해요. 우리가 집 앞에 보면 절에 보면 다 무슨 절 이름이 있거든요. 근데 율곡사는 이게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올라오는 길에 돌에 이름을 적어가지고 율곡사라고 이렇게 좀 쓰려고 하거든요. 이제 앞에 주지스님께서 이렇게 그 자리에 위치한 곳에 좋은 곳에 돌에 옮겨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봄이 오면 제가 이렇게 좀 표지석을 세우려고 합니다. 근데 돌에 이름을 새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이름을 사실 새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동참은 받을 수가 없고 제가 설판제조로만 이제 몇 분만 해서 불사를 받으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비용이 동참금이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정초 기도 기간 동안은 늘 율곡사에 있으니까 또 율곡사 오셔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에 이 소중한 인연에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초 기도 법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